뭐예요, 아저씨? 자는 거예요? 자는 거냐고요?
제발 나 좀 내버려둬라. 안 그래도 힘든데.
진짜 피곤했나? 아무튼 고마워요, 아저씨. 생판 모르는 사람 재워줘서. 나중에 보답할게요.
자는 건가? 아!
이거 봐, 이것 봐. 안 자고 있었네.
아니 그게 아니라 불은 끄고 자야지.
불 끄고 무슨 짓 하려고요?
아, 무슨 짓이라니. 불은 꺼야 될 거 아니야.
조금만 이따 자면 안 돼요?
나 내일 학교 가야 된다니까. 그리고 좀 떨어져서 말할래?
아니, 사람이 가출을 했으면 적어도 왜 가출을 했는지 물어봐야 하는 게 정상 아니에요?
됐어, 나 비정상이거든. 피곤하니까 내일 얘기해.
알았어요. 뭐 앞으로 하루 이틀 신세질 것 같진 않으니까.
또 우리 집에서 자겠다고?
졸립다면서요. 물어보지 마요. 대답 안 할 거니까.
진짜 정체가 뭐지? 뭐야? 아, 어제 알람 안 맞춰놓고 잤나? 아, 망했다. 복학에다가 첫 강의인데.
아저씨, 재워줘서 고마워요. 저를 보고 유혹에 빠지지 않은 것도 축하드리고 나중에 보답할게요. 저 보고 싶어도 참으시고 알았죠? 유리가.
이름 유리인가? 그래도 완전 개념 없는 애는 아니었나 보네. 아, 늦었다. 이야, 이게 얼마만에 대학교 생활이냐. 아는 애들은 다 졸업하거나 군대에 있고 어떻게 다시 애들이랑 친해지나. 뭐야, 우리 학교에 저런 애가 있었나? 아, 걔 왜 살라. 이거 꼭 뒷공문이 쫓아가는 느낌이네. 방향이 같은 거일 뿐인데. 아, 늦겠다. 아, 늦겠다.
너 변태야? 왜 계속 쫓아오는 거야?
아니, 그게 아니라 방향이 같은 방향이라. 어?
아저씨?
뭐야, 네가 왜 여기 있어?
그러는 아저씨는 왜 여기 있어요?